뱀!
아하, 형 집이야.
안녕하세요.
들어와. 이러고 살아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준호입니다.
자, 형의 하우스 투어가 있겠습니다.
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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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마. 너무 보지 마. 너무 나
지금 형 집에 왔는데 이거 보이시나요? 올림피아.
근신으로 성이 안 차냐?
올림피아 뱀. 오버롤 뱀.
원래 여기가 다 트로피였는데 다 깨졌어.
뱀.
트로피가 떨어져가지고.
뱀.
싫어?
안 잡히네.
책상에 본드 붙여줘?
뱀.
아니요, 아닙니다.
뱀.
자, 이준호의 FIRST START. 자, 어색하게 오늘은 저희 집에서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그 뭐냐, 제가 식단을 맨날 올려드린다고 하고 제가 시도를 혼자 많이 해봤어요. 시도를 엄청 많이 해봤는데 그게 혼자 찍게 되니까 뭔가 되게 어, 어수선해 보이고 집중도 안 돼가지고 오늘 제가 특별히 테디한테 부탁을 해서 한번 촬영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저희 테디한테 많은 감사 인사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식단은 되게 간단한 음식이에요. 자, 일단 먼저 고구마를 닦은 다음에 구울게요. 항상 고구마 첫 번째로 아까 닦아놓은 건데, 첫 번째로 항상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 중에 하나인데, 고구마를 이렇게 하루 먹을 양을 씻어 놓은 다음에 바로 물을 털고 바로 들고 가서 오븐으로, 이쪽 보시면 전 오븐 여기 있거든요. 오븐에 집어넣고 이 정도 크기 고구마면은 한 이십 분이면 익어요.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먼저 타이머 맞춰놓고 이십 분 정도 맞춰놓고, 자, 이제는 탄수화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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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으니까, 자, 단백질. 어, 이런 생선 혹시 보셨나요? 생선, 흰살 생선? 이건 틸, 틸라피아라고 하는데, 어, 네이버에 치시면 쉽게 구매할, 구매할 수 있고요. 코스트코 같이 가시는데 코스트코에도 상당히 그냥 구비돼 있어요. 자, 냉동 보관하고 있는 틸라피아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이 글씨도 혹시 잘, 보, 잘 보이나요? 글씨도? 자, 보시면은 총 지방이 이 그램이에요. 그쵸? 그리고 토탈 탄수화물, carbohydrate가 어, 여기 제로입니다. 그리고 프로틴은 이십삼 그램. 그러니까 이 한 팩에 들어가 있는 양을 적어놓은 거예요. 이 한 팩에. 그쵸? 이 한 팩에 이십삼 그램의 프로틴이 들어있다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끼당 한 사십 그램, 삼십오, 사십은 먹으려고 노력을 해요. 프로틴을. 단백질로 했을 때는 거의 이백 그램 정도 먹어줘야 괜찮은 양인데, 오늘 여러분들은 뭐 닭가슴살 그런 거는 정말 많이 보실 거잖아요. 맨날 먹는 거니까 지겨울 것 같아서 그냥 새로운 거. 조리법은 되게 간단해요. 어, 일단 틸라피아 전 두 팩 사십육 그램 프로틴을 섭취하고, 그리고 양파 맛을 위해서 아삭아삭한 식감, 그리고 배추. 이건 너무 좋은 게 저희 샐러드를 많이 안 먹잖아요. 그래서 쉽게 구하기도 힘들고 너무 비싸. 그게 마트에서 샐러드 하나 사고 닭가슴살 하나 사고 <clears throat> 고구마 하나 사잖아요. 그거 그 만 원이에요, 만 원. 이제 이거 뭐 이거 큰 거 이만큼 다 사도 이만큼 해도 한 이천 원 정도면 사니까 저렴하게 야채를 섭취할 수 있는, 그리고 씻어서 바로 먹으면 되니까 달달하게 이렇게 해서 요리를 시작할 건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올리브유, 다른 것보다 올리브유가 가장 좋아요. 불포화지방산도 많이 들어있고 가격도 저렴하고요. 이거를 저희 집이 오늘 처음, 아, 찍고 있는 거야? 저희 집 오늘 처음 공개하는 거라 되게 어색합니다. 집에서 항상 이러고 있는데, 자, 올리브유를 적당히, 너무 많이 말고 이 정도만 해주시고, 좀만 더 해주시고, 틸라피아를, 이 생선의 원형을 이쁘게 굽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오늘 좀 편한 방법으로, 원형이 아닌 편한 방법으로 먹어 드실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자, 뜯어서 저는 거의 손으로 합니다. 기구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묻혀서 한 덩어리 놓고, 그리고 불이 안 들어와 거기가.
아, 그래요?
어.
음. 여긴 들어와요?
거기도 안 들어와. 어, 들어오나?
아.
한 번도 안 켜봤는데? 안, 어, 들어온다. 오, 들어온다. 한 번도 안 켜봤어. 오, 흰색인데 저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까서 올려놓고 올리브를 묻힌 다음에, 자, 불은 센 불이 아니라 중불에서, 네, 중불에서 그 뭐냐, 이거 뭐라 그러지? 테디야? 이거? 이거?
인덕션.
인덕션 사용하시는 분들은 최고 육십, 오십오 도 정도, 오십오 아니면 육십 도 정도로 구우시면 딱 좋아요. 저는 인덕션보다는 가스레인지를 선호하는 편이라. 저희 집이 적나라하게 드러, 드러나고 있네요.
음.
혼자, 혼자, 혼자 사는 서른세 살의 <laughs> 예, 자취방입니다. 저는 이제 혼자 산 지 한 십이 년 정도 됐고요. 이렇게 하면 서서히 익어가는 동안에 저희 할 게 별로 없어요. 준비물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계란. 계란을 그 익히는 동안에 계란 하나, 둘, 두 개만 할게요. 두 개만 해서 이거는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 일단은 노른자랑 흰자랑 분리를 해야겠죠? 노른자는 최대한 안 먹는 걸로. 노른자는 먹어도 되는데요. 양이 하나의 콜레스테롤이 좀 많이 들어요. 제가 먹어야 되는 콜레스테롤 양이 이, 한, 한, 노른자 한 개면 충분하대요. 하루에 한 개. 근데 저는 노른자는 빼겠습니다. 어, 내가 요리하는 걸 찍다니.
요리하는 섹시한 남자예요.
네, 뭐 <laughs> 요리를 못해서 일단 알기 땐 기름이 좀 튀어. 그때는 이거 펜, 펜을 좀 펴서 냄새를 빼주시고, 자취, 자취하는데 생선 안 먹는 이유가 뭐냐면은 냄새가 많이 나죠. 이게 냄새가 안 나요. 왜냐면은 손질 다 돼서 나오기 때문에 냄새가 거의 안 나요. 그래서 소개에 되고, 고등어나 그런 거 드실 때는 절대 프라이팬이 아니라 오븐에 구우세요. 포일에 꼭 싸가지고 고등어 드실 때는. 이게 틸라피아를 대체할 수 있는 그 저희의 그 한국적인, 한국적인 생선은 옥돔, 옥돔이나 뭐 삼치 이 정도 흰살 생선으로. 고등어는 흰살 생선이지만은 좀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손을 한번 씻고. <laughs> 너무 어색하다. 첫 촬영이니까 이해해 주셔야 돼요. 어색한 거. 아, 이거 걸, 여기는 좀, 시간, 좀 시간이 걸리니까. 그렇죠?
물통.
퍼스트, 저희 퍼스트 물통이고, 뒤에 보시다시피 닥터밸런스랑 코리아 탱크가 보이네요. 나 영상 한번 올려주기로 했거든.
아, 그래요?
닥터밸런스랑.
이거 찍어주세요.
어. 이거는 요거, 요거트 맛 프로틴이고요. 닥터밸런스 건데, 이건 근데 제가 이것만 홍보할 수가 없는 게 이거는 같이 홍보할게요. 제가 사랑하는 두 형님들이 하시는 브랜드라. 자, 막간을 이용해서. 자, 코리안 탱크 프로틴, 이거 바나나 우유 맛, 이거는 요거트 맛 닥터밸런스. 둘 다 되게 맛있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운동 후보다는 평소에 먹는 게 좋고, 이건 운동 후에 먹는 게 되게 좋아요. 달달한 게 땡길 때, 이건 상큼한 게 땡길 때. 홍보 끝! <laughs> 홍보는 자, 우리 거만 길게. 제 퍼스트만 길게. 퍼스트 물통 곧 판매 들어가고요. 새로 나왔습니다. 퍼스트 물통. 예, 뱀!
뱀.
여기 올려놓고. 어허. 이 모양이 맛깔스럽게 입고 있죠? 이때 저는 개인적으로 후추. 대한민국 사람 쉽게 구할 수 있는 후추예요. 순후추. 통후추도 좋긴 한데 한국 사람이 제일 구하기 편하니까. 향신료 되게 좋아하고, 근데 후추를 제일 좋아해요. 후추를 적당히 쳐줍니다. 뭐 이, 이건 되게 좋은 게 생선에도 염분도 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적당한 염분 섭취량이 가능해요. 그래서 흰살 생선이 저는 가장 좋아요. 다이어트 할 때 막바지에 특히 많이 먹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익어가고 있는 모양을 조만간 부셔야 돼요. <laughs> 저는 어, 이번 식단 편이지만 다음에는 보충제도 꼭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보충제도. 근데 오늘 식단 위주로 갈 거고, 첫 번째 틸라피아 배추쌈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틸라피아 배추쌈. 네. 여러분들 동태전, 동태전? 동태전이라고 추석 때 많이 먹죠? 약간 그 비슷한 맛이 나요, 오늘 한 음식이. 네. 이거 누구한테도 배우지 않고 저만의 레시피입니다. 얘를 보시면은 반으로 갈라야 돼요. 이렇게 반으로 갈르면은 아직 더 눌러서 익지 않아서 갈라지죠. 안에가 익었죠? 익기 시작하면은 이제 슬슬 얘를 부셔요. 끝에는 벗기고 전에 부시면은 얘를 막 부십니다. 그리고 양파를 넣어주세요. 잘 넣고 같이 좀 볶아줍니다. 양파에서 물이 나와서 절대로 그 눌러붙진 않아요. 혜지씨 냄새가 어떻죠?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죠?
아, 침 넘어가네.
어? <laughs> 향이 되게 추석 때 집에서 난 향이 나요. 정말. 이제 보시면 생선이 적당히들 익었어요. 보시면은 그때 계란 아까 흰자 분리해 놓은 거를 부어주세요. 자, 붓고, 어, 죄송합니다. 껍질. 껍질은 안 돼요. 껍질은 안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스크램블 하듯이 이렇게 볶아주세요. 진짜 향기가 되게 좋은 맛있는 냄새가 나요. 실제로는 아, 침 넘어간다. 전 시즌에 이렇게 식단을 한 네 끼, 네 끼 정도 먹어요. 시즌에는. 이게 비시즌에는 어, 지금 제가 비시즌이거든요. 근데 유지 식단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 먹는데, 어, 시즌 때는 여기 양을 좀 더 줄여요. 한 틸라피아 한 조각 반 정도로. 어. 비시즌, 지금은 비시즌이라 마음껏 먹는 편인데 그래도 유지 식단. 자기의 이따가 어플로 설명드릴 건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자기 하루 칼로리를 계산하는 방법이 너무 쉽게 나오거든요. 근데
댐.
네, 너무 쉽게 나오는데 <laughs> 너무 쉽게 불쇼 한번 가야 되나? <laughs> 너무 그 하루에 자기 칼로리를 계산하면은 거기에 자기 뭐 단백질 양이 나와요. 프로틴 양이 나오고, 그리고 어, 탄수화물, 지방까지 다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제 급매스업이냐 bulk up이냐, 그 마이너스가 다이어트냐로 나눠져요. 먼저 네이버에 검색하셔서 자기의 하루 일일 칼로리를 먼저 계산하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일단 좋은 어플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벌써 요리는 끝났습니다. 요리는 끝났고요. 어이구, 좀 이쁘게 담아야 되는데 제가 남자인지라 플레이팅을 잘 못해요. 플레이팅을 성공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모양을 좀 더 잡아야겠지.
하트 모양 만들어주세요.
하, 하트 모양이요? 하트 모양 좀 될까 모르겠네요. 일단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하트가 되려나? <laughs> 어차피 하트가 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하트 된 것 같은데요?
네.
하트가 됐네요. 여기다가 그냥 배추만 같이 이렇게 해서 어, 여기 가장 잘 어울리는 양념은 어, 헤인즈 케첩인데, 헤인즈 많이 먹었죠? 헤인즈 케첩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clears throat> 보이시죠? 이게 헤인즈 케첩 오리지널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헤인즈, 헤인즈, 헤인즈 케첩 로우 칼로리. 이게 일반 그 헤인즈 케첩에 비해서 칠십오 퍼센트가 당이 적어요. 당을 적게 해서 먹을 수 있는. 이건 시즌에서 막바지까지도 먹습니다. <clears throat> 이건 마트나 인터넷이나 뭐, 어, 뭐 사람들이 가장 애용하는 코스트코 가면 충분히 많이 구할 수 있고요. 가격도 얼마 안 해요. 일반 저희 케첩에 비해서 얼마 안 하고요. 얘네 회사에서는 정말 많은 거 집어넣지 않고 설, 설, 원래 설탕과 <clears throat> 그 토마토만 집어넣는다고 들었는데 이건 설탕을 많이 뺀 거예요. 맛을 내기 위해서. 어, 염분만 조금 백구십 밀리리터 정도 염분이 들어있네요. 일 회 섭취량당. 네, 이 정도 염분은 충분히 좋습니다. 몸에. 염분을 너무 제한하면 안 돼요. 몸을 만드시는데 염분을 제한하면 몸이 꼰니다. 꼰다는 표현은 정확히 말하면 근육이 버티지 못해요. 방방하는 게 없어요. 염분 항상 넣어주셔야 돼요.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으쌰, 하트 모양으로 똑같이 듬뿍. 이 정도면은 아이고, 모양이 망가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laughs> 이 정도 해서 네. 일단 이 두 개를 먼저 옮겨 놓고, 고구마가 익어야 되는데 아직 안 익어서 여기는 제가 식사를 하는 장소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고구마가 익으려면 좀 남았네, 시간이. 그리고 먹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비벼서 <laughs> 내가 먹는 걸 찍기가 너무 웃긴다 이거. 자, 당당하게 이렇게 저 먹방 한번 인스타에서 했었는데 이렇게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올려서 그냥 드시면 돼요.
먹방 먹방.
<clears throat> 여기다 김치 곁들여도 괜찮아요. 김치. 염분이 지금 많이 들어간 상태가 아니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머니 김치를 가장 좋아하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인스턴트 김치 드시면 안 돼요. 거기는 <clears throat> 얼마나 많은 함유량이 들어가 있는지 몰라요. 정확히. <clears throat> 아우, 목이 탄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한국 남자들이 가장 귀찮아하는 거, 시간 많이 걸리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지금 여기는 탄수화물, 적당한 지방, 그리고 단백질도, 어, 뭐야, 단백질도 충분히 들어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잠시만 기다리세요. 찍어주세요. Follow follow me. 하루 경과 아시죠? 하루 경과. 이건 제가 홍보하는 거 아니고 제가 먹는 건데 진짜로 여기에 보면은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등 되게 몸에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겠죠? 충분한 지방, 몸에 좋은 지방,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하죠. 꼭 드셔줘야 돼요. 태지씨 일어나셔야 되네요. 몸에 좋은 지방이 있고 안 좋은 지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포화 지방이 있고 포화 지방이 있는데, 포화 지방은 뭐 식용유에 나와서 나오는 기름, 그리고 뭐 진짜 몸에 안 좋은 기름들이 대부분 많고요. 이거는 몸에 좋은 포, 불포화 지방산, 불포화 지방 적당한 지방을 섭취해줘야 에너지원으로 쓰이고 그게 또 지방을 잘 태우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꼭 드셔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한 끼는 이렇게 되고요. 고구마만 딱 익으면 딱인데 일단 좀 먹겠습니다. 배고파서. 진짜 맛있어요. 드셔보신 분만 알아 이거는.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탄수화물을 먼저 먹냐 단백질을 먼저 먹냐 다이어트의 또 농도가 틀려요. 자, 내가 몸을 키우고 lean mass up을 할 거다 그러면은 탄수화물을 먼저 드셔야 돼요. 탄수화물 먼저 식사할 때 제일 먼저 흡수가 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다이어트 할 때는 탄수화물 마지막에. 그 이유는 <clears throat> 단백질하고 저, 지방하고 야채들과 그런 걸로 몸에 그 포만감을 좀 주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 최대한 적게 먹는 거죠. 그게 가장 다이어트 할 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시즌 준비할 때는 항상 마지막에 고구마를 먹어요. 밥이나. 음. 진짜 맛있어. 아, 그러면은 잠깐 올라와 주세요. 자, <clears throat> 막간을 이용해서 정말 제가 냉장고 보여드리면 뭐 먹을 게 없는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기 뭐 자기, 자기 먹을 게 없습니다. 뭐 김치, 저 어머니 김장김치, 그리고 에스엔비티 닭가슴살. 이건 제가 제일 가장 좋아하는 에스엔비티 훈제, 칼로바이 워터젤리, 테디 이따 저기 가져가야 될게 이거.
네.
젤리 그리고 뭐 각종 즙, 뭐 흑마늘즙, 간배기 양 정양파즙, 양파즙 이런 거 있고요. 어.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자, 정말 급할 때 내가 급해 식단을 먹어야 돼. 그럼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참고로 다른 훈제 닭가슴살은 안 돼요. 제가 여러 가지 먹어봤는데 이 훈제 닭가슴살만 유일하게 향이 좀, 향이 좀 강하게 나지 않아서 정말 좋아요. 추천. 자, <clears throat> 믹서기 쬐깐한 거 이거를 뜯어서 어, 넣어주세요. 넣고 물을, 여기서 물을 덜덜덜덜 버스트. 물이 적당량 잠기기 전 하고, 오늘은 그러면은 다타밸런스 홍보한 김에 다타밸런스 거를 프로틴을 한 스푼, 이게 총 네 스푼이 일 회 함량인데 두 스푼만 넣을게요. 그리고 아몬드 있으면 추가하시면 되죠. 지금 아몬드가 없어요. 아몬드 추가하면 고소한 맛이 나는데, 만약에 여기서 어, 시즌이시면은 꿀을 넣으시면 안 되고요. 그냥 꿀이에요. 그냥, 그냥 꿀. 비시즌인 사람들은 꿀 넣어주면 되게 좋아요. 꿀이 천연당, 그리고 유일하게 썩, 썩, 유통기한이 썩지 않는 당이라고 하죠. 몸에 좋고, 어, 뭐, 맛도 있고. 이건 진짜 제가 애용하는, 제가 애용하는 꿀은 아닌데 급하게 산 거예요. 제가 급하게 먹어야 돼서. 저희 어머니 말씀대로라면은 꿀을 아침에 얼-, 그 샤, 샤, 세수하고 얼굴에 바르면 이렇게 피부, 피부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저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꿀을 정말 적당히만 하나, 둘, 셋, 이 정도면 돼요. 그러면은 잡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덮고 믹서기로 갑니다. 귀여운 믹서기를. 이건 딱 일 인용 믹서기예요. 믹서기 지금 세 개 있는데 이건 일 인용. 급할 때는 큰 거에 여러 개 갈아버려요. 하시고 시끄러워요. 잠깐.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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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충분히 한 이십, 삼십 초 갈아주셔야 돼요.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약간 닭이 씹히더라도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일반 분 닭이 씹히면은 오바이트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충분히 많이 갈아서.
이 정도만 갈고, 제가 수업이 바쁘거나 시즌에 막 입맛이 없거나 그럴 때는 꼭 이렇게 먹어요. 간단하게. 갈아 먹는 거랑 씹어 먹는 거랑 흡수율 차이는 없다고 하는데, 하나의 차이가 있다면은 뇌에서 씹어서 인지해야 음식이라고 인지를 한대요. 근데 그 보충제도 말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흡수는 된다고 제가 확신합니다. 제 몸을 봐도 흡수는 되는데 허기가 좀 빨리 와요. 허기가. 그리고 위산이 역류하시거나 소, 위가 좀 안 좋으신 분들 갈아 마시면 더 안 좋아요. 왜냐면은 얘는 음료로 생각하고 내려보냈는데 알고 보니까 입에서 씹지도 않고 내려갔는데 씹을 게 많이 남았어요. 여기 아무리 갈았어도. 그러면은 위에서는 일을 더 많이 해야 돼요. 부담이 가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위염이나 위산, 식도염 계신 분들은. 자, 이렇게 완벽하게 갈렸어요. 그쵸? 그냥 음료수 같아요. 그냥 마시면 돼요, 그냥. 음. 테디 한번, 테디 한번 먹여볼까요? 테디 미국 사람이라, 테디가 미국, 미국 출신이라 어떤 맛이 날까?
맛있어요.
그냥 먹을만 하지. 딱 이 정도.
네.
그냥 이 정도면 비리지 않고 그냥 먹을 정도가 돼요. 되게 이 닭가슴살이 훈제향이 진짜 안 나죠.
네.
네. 씹히는 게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물 드릴게요. 그렇게 넣으시니까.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담백해가지고 와, 맛있다.
괜찮죠? 제가 마른 닭으로, 마른 저희 테디를 물을 줘야 돼서 약간 이게 결리는 게 남아 있어요. 네, 퍼스트 신상 물통으로. 저희 집은 진짜 심플하죠, 테디씨?
네.
먹을, 먹을 것도 없고.
네, 남자 혼자 사는 집인데 되게 깨끗한 것 같아요.
아, 외롭습니다. 올 크리스마스도 아마 솔로로 보낼 것 같은데 물 하나 드시고요.
감사합니다.
그냥 저희 집 냉장고는 간단해요. 그냥 공개해드리면은, 자, 닭가슴살 소세지, 뭐 닭가슴살 볶음밥 굉장히 좀 안 된 상태인데 이거 코스트코 닭가슴살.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이거는 생닭. 생닭이랑 이거는요 틸라피아 아니고 동태 큰 거. 이거는 어, 염분도 좀 많고 여러분들 드시기 조금 힘들어요. 이건 약간 비린 맛이 많이 나서 틸라피아 제품. 그리고 저희 헬스인의 상징이죠. 네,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 헬스의 상징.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이렇게 얼려서 보관합니다. <laughs> 그래야 다 버리기 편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헬스앤뷰티 제품들, 뭐 칠리맛 닭가슴살, 훈제맛, 뭐 닭가슴살 볶음밥 등등해서 제가 가장 편하게 먹는 닭가슴살이에요. 이런 것도 쟁, 쟁여놓는 편이고요. 저는 헬스앤뷰티를 너무 좋아합니다. 저한테는 공부하는 거예요. 마지막 칸에 이제 틸라피아랑 뭐 이제 생닭 그 정도만 들어가요. 뭐 끝입니다. 뱀 먹을 게 없어요. 아, 저희 집에 이거 하나 있어요. 이거 이거 하나 있는데 제가 매운 걸 아예 못 먹거든요. 이거 하나 있는데 이따 테디 주겠습니다. 저는 안, 못 먹어요, 매워서. 근데 이거 여자가 사놓은 게 아니고요, 동생 놈이 사놨어요. 상경이라고 걔가 사놓은 거라. 그리고 저희 먹을 게 없어요, 저희 집에. 다음에, 다음에 그걸로 가야겠다. 다음에는 그걸로 가야겠다. 보충제. 예전엔 자, 이렇게 꺼내서 고구마가 익었어요. 저희 고구마 진짜 맛있어요. 익으면 한 개만 딱 꺼내서, 자, 이 정도가 한 제 손, 내 눈뜨기로 봤을 때 한 백팔십에서 이백 될 거예요. 이백 될 거야. 저울 한번 확인해 볼까요? 또 일어나실 시간이시네요. 자, 저울 한번 올려놓고 제가 한 이백 그램에서 이백 그램 될, 두 개 합쳐서 이백 그램 될 것 같아요. 백, 백이십에 띡 전문가죠? 백팔십팔 그램 딱 되죠? 이 정도가 제 한 끼예요. 이 정도면은 탄수화물 양이 사십오 그램 정도 들어있어요. 저는 이제 이게 제 한 끼예요. 딱 이 정도가. 아름다운, 너무나 제가 사랑하는 식단, 딱 이 정도가 제 한 끼입니다. 왜 힘이 차죠? <laughs> 음식 밥 한 끼 먹었는데. 네. 이게 간단하게 저는 볼 때 티, 티비 보는 거 되게 좋아하고, 티비를 딱히 오래 보진 않는데 밥 먹을 때만 좀 많이, 많이 봐요. 그리고 항상 트로피를 눈앞에 두고 경각심을 가지고, 이건 연출한 게 아니라 진짜 항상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 들어오면은. 그리고 인스타 라이브 방송할 때 쓰는 받치대. 아, 식사를 해야 되는데 나 좀 계속 먹어볼까요? 한번 끄, 끄고 갈까? 한번 끄고 갈까요, 대신? <laughs> 너무 밥 먹는데 누가 옆에 있는 게 너무 어색해. 혼자 오래 살다 보면은 뭐가 이게, 전 아플 때 누가 옆에 있는 거 제일 싫거든요. 아플 때. 이게 밥도 그런 것 같아요. 혼자 먹는 게 편해져가지고 같이 먹는 거는 이게 나가서 먹는 거 빼고는 집에서 누구랑 같이 먹는 게 진짜 어색해요. 음. 이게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 라, 라이브 한번 해볼까?
네.
먹는 거 보여줄까 이제? 너무 손으로 먹는다 이거. <laughs> 맛있어서.
상남자 스타일이라고 하죠.
어. 먹방 한번 써볼게. 먹방 라이브를.
네.
배추 가져가야지, 배추. 누나 지금 촬영, 나, 나 촬영, 촬영 중, 촬영 중. 노는 거 아니야 누나. 촬영하고 있어, 촬영.
안녕하세요.
촬영하느라고 누나. 내가 누나 바로 내가 쏙 할게. 이런 거 사람이 오래 산다니까? 나 일하고 있는 거야 누나. 요새 왜 이러다녀? 식단 언제 올라가죠?
언제 올려드릴까요?
해야죠. 이거 식단인데 여러분 궁금하죠? 궁금하죠? 식단이에요, 식단. 유튜브, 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 하고 적어서 올려야겠다.
알림 설정 해놔야.
음.
이건 언제 올릴지 말 안 할 거예요.
어?
알림 설정 해 하라고.
<laughs> 유영 안녕. 이거는 유튜브 식단 촬영. 난 촬영 중 알림 설정 필수. 오케이, thank you. 알림 설정 하셨대요, 한 분이. 네. 제 초심을 잃다니요. 제가 누구다 초심을 지키는 사람인데. 네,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궁금하시죠? 제, 내일 아침에 어, 윤호 안녕. 윤호야, 나 이거 촬영하고 있어서 연락을 못했다 야. 소리 느낌 있죠? 어, 너무 많이 남았다. 음, 에이비에스 유튜브 찍어달라네. 찍어서 찍어줘야겠다.
에?
뭐야? 그래, 안녕. 퍼스트 물통이요? 오늘 물어볼게요.
하세요.
네, 다 먹고 고구마 하나 남았는데 너무 뜨거워서 김 나는 거 보이시죠? 너무 뜨거워서 식혀 먹고 있고요. 식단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렇죠. 운동에 식단이 칠이, 칠이고 운동이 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아요. 다이어트의 기준을 잡을 때. 저는 반대예요. 식단은 당연히 돼야 돼요. 식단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고, 운동이 얼마나 잘하나, 운동을 정말 잘 지켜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식단은 어, 습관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고구마를 지금 거의 일 년 내내 먹고 있는데 아직 안 물려요. 그리고 닭가슴살도 거의 일 년 내내 먹는데 안 물려요. 이유는 얘 밥처럼 먹, 밥처럼 먹는 거예요. 밥처럼. 이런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 알지만 자기가 목표의식이 뚜렷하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은 사람을 가끔 좋아하는 것도 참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거 못하면은 안 되죠. 그죠? 그거 한 번 못 참으면, 저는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인생에 우리가 백 세 시대야. 그러면은 지금 남은 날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한테. 그 중에 일 년 투자 못해서 몸 못 만드는 사람은 전 되게 한, 한심스러워요, 솔직히. 일, 그 긴 많은 세월 중에 이만큼 투자해서 한번 인생에 반짝 빛나보는 몸이라도 만들어 보는 게 저는 올바른 뭐 사람들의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번쯤은 정말 자기가 원하는 몸, 이쁜 몸 만들어서 프로필도 찍고 멋진 데 여행도 가고 그렇게 정말 아, 아름다운 추억만 만들면 평생 남는 추억이잖아요. 자, 이 고구마 하나 먹는 거 정말 저는 하나가 다 먹는 게 너무 아까울 정도로 맛있게 먹습니다. 자, 이준호의 퍼스트 스타트 식단편 일 편인데요. 앞으로 많이 찍어드릴게요. 식단 공개 다 하겠습니다. 자, Let's go! Peace!